이제 저녁 공기가 확 달라졌죠. 약간 습하긴 한데 바람이 달라졌어요. 이러니까 옷 사기는 더 애매해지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우리가 스타일까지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스타일은 옷에 쓴 돈만큼 비례하진 않아요. 아시죠? 새 옷 안 사도 기장만 손 좀 보고 컬러 조합만 좀 바꿔도 충분히 신선한 무드 낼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고, 그게 바로 작은 변화가 주는 활력소, 신선함이죠. 그래서 오늘도 있는 옷으로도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는 네 가지 룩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하나하나 보시면은 아, 이렇게도 저렇게도 되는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첫 번째 룩은 7월에 제가 hot summer look으로 추천드렸던 폴빈 무드를 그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연청 데님의 light gray 톤 조합인데 정말 미니멀하죠. 그리고 또 시원하고 깔끔해 보이는 조합인데 hot summer에는 sleeveless였지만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이 룩에서 제가 아이디어를 얻어서 gray 반팔 티셔츠를 기장만 제가 살짝 수선해서 입은 거예요. 저는 그래픽 티셔츠를 지금 먼저 거꾸로 해서 무지로 입어보니까 약간 빈 느낌이 나서 저는 저번 주에 보여드렸던 아론 르바인 그 선글라스 strap 보고 샀거든요. 저번 주에 보여드렸던 아론 르바인 룩 보고 산 선글라스 strap으로 빈 공간을 한번 채워봤어요. 하나는 이렇게 보라색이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라색 쓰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하나는 보라색, 이렇게 보라색이고 또 하나는 dark navy. Strap 마음에 드시면은 링크 제가 설명란에 넣어뒀으니까 체크해 보시고요. 여러분도 무지 gray 티셔츠 있으면은 이렇게 기장 수선해서 한번 입어보시고, 전 개인적으로는 military garaphic side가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티셔츠는 길단이고 이걸 빈티지 샵에서 걔네들이 프린트해서 파는 걸 제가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가위로 지금 저는 날컷으로 날렸어요. 59cm로 날렸고, 제 눈에는 보시다시피 기장이 이렇게 짧아지면서 허리선이 올라가니까 다리 비율이 훨씬 좋아 보이고 연청과 gray 조합 자체가 신선한 무드가 나온다고 봐요. 이렇게 입으니까 기장 차이 때문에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 뭐지? 뭐가 다른데? 라는 느낌을 주는 놈이라서 전 기분 좋게 입고 다니는데, 여기서 신발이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전 가지고 있는 Autry와 나이키 그 중에 Autry를 신었는데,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 것 중에서 화이트 베이스에 컬러 포인트가 들어간 모델이라면은 연청과 gray 조합, 이 조합이랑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무드가 흘러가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룩으로 완성시켜 준다고 생각을 해요. 액세서리는 요즘 같은 summer에 틴틴 선글라스도 좋고, 또 검정 선글라스 하나 더 딱 얹어주면 힙한 무드가 확 살고, 그리고 블랙 가죽 벨트로 허리선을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메탈 디테일 부분이 살짝 나오는 그런 포인트를 잡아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팔찌나 시계 이렇게 실용적인 액세서리 하나 넣어주면 더 풍부해지죠. 가방은 tote bag으로 이렇게 가볍게 매주고, 볼 캡은 선택사항인데 저는 이렇게 WIP 같이 큰 로고 레터링 ball cap 매치해서 캐주얼한 무드를 또 살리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결국 이 룩의 핵심은 기본 아이템을 어떻게 조합을 하고 어떻게 디테일을 사용을 해서 신선하게 보일 수 있게 하느냐가 관건인 거예요. 셔츠나 티셔츠나 top을 crop 기장으로 수선해서 주는 작은 변화, 신발 컬러 매치 같은 디테일, 이런 작은 포인트들이 룩 전체 분위기를 완전히 새롭게 만든다고 전 생각하고, 돈 많이 쓰지 않아도 충분히 핫한 무드를 뽑을 수 있다는 게 바로 조합으로 그리고 핏으로 낼 수 있다는 게 이 룩의 포인트입니다. 기본템인데도 디테일과 조합만으로 스타일을 확실하게 살릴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룩. 두 번째 룩도 지난 7월 hot summer 스타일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gray 팬츠와 sleeveless 조합을 지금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으로 업그레이드한 버전이에요. 우연히 저도 서치하다가 다니엘 시몬이라고 인플루언서 한 분이 뉴욕 Street Look 채널 인터뷰에서 입은 light blue 셔츠를 보고 아, 이거 건졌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crop cut light blue 옥스포드 셔츠와 톤이 차분하고 무게감 있는 gray 팬츠와 엮었죠. Gray 팬츠에 light blue 셔츠가 딱 올라가면서 컬러 대비 덕분에 얼굴도 훨씬 환해 보이고요. 룩 전체가 맑아 보이죠. 저처럼 crop 기장 셔츠로 연출하시면 신선해 보이고 상하체 비율을 좋아 보이게 하는 효과까지 얻으면서 자칫하면 무난해 보일 수 있는 gray 팬츠 룩이 확 살아난다고요. 그리고 셔츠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무드가 달라지니까 단추 두어 개만 이렇게 격식이 좀 필요할 때, 출퇴근이나 뭐 회의 참석할 때, 그럴 때는 단추를 두어 개만 이렇게 잠가서 단정하게 연출해서 적당한 오피스 룩이나 미팅이나 회의에 참석할 때 이렇게 연출하시면 되고, 주말이나 데이트할 때는 이렇게 오픈해서 흰 티나 sleeveless를 드러내면 훨씬 캐주얼하면서 시크한 무드를 내는 거죠. 같은 아이템인데 TPO에 따라서 룩을 다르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액세서리는 ball cap이나 이렇게 tinting, 선글라스만 더해줘도 확실히 더 캐주얼해지고 또 분위기 있어 보이잖아요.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싶다면 뭐 시계 하나, 벨트 정도만 해줘도 충분히 느낌 낼 수 있고, 결국 이 룩의 핵심도 기본 조합의 핏과 컬러감만 바꿨을 뿐인데 무드가 확 달라진다는 거. 이게 바로 스타일링의 힘이죠. 세 번째, 네 번째 룩은 제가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아론 르바인 룩을 그대로 복붙해본 스타일이에요.
그냥 따라만 한 게 아니라 제 체형과 제가 가지고 있는 유사한 놈으로 살짝 변화를 준 게 포인트예요. 제가 이 룩을 보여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복붙을 시도해 보셨으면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겉으로는 카피한 것 같이 보여도 사실은 새로운 룩을 이렇게 시도해 보는 거고 그 과정에서 얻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짚고 넘어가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로 화이트 로고 티셔츠에 보시다시피 블랙 슬랙스, 정말 심플해요. 심플하지만 로고 티셔츠를 넣입해서 슬랙스와 스타일링 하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조합이죠. 그리고 화이트 로고 티셔츠에 블랙 슬랙스, 정말 간단하고 심플해 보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티를 넣입한 것과 와이드 핏의 loose함과 기장감이에요. 팬츠, 바지 기장이 살짝 길게 떨어지면서 신발 위를 살짝 덮이는 기장감과 wide fit, 그리고 그래픽 로고 티로 힘을 빼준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했는데, 모나미 룩으로 간단하게 흰 티와 블랙 슬랙스만 입었을 때 주는 그런 심심한 무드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로고 그래픽 티셔츠로 포인트를 확 살려주는 게 멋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해요. 새로운 시도잖아요, 어쨌든. 그리고 daily office look은 물론이고 주말 모임 룩에도 저는 무난하게 소화 가능한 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네 번째 룩은요. 네 번째 룩은 여기서 티셔츠에서 한 단계 그냥 업그레이드한 똑같은 조합인데 위에 블랙 worker crop 재킷 하나만 더 얹었을 뿐인데 무드가 달라지잖아요. 흰 티를 이렇게 crop 재킷으로 덮으면서 전체적으로 시크한 무드가 완성된다는 거죠. 저녁 모임이나 곧 선선한 날씨에 여친과 가볍게 뭐 바에 들리는 이벤트 같은 거 있을 때 이런 crop 재킷 하나 있으면은 무게감을 단단하게 잡아준다고요. 룩 전체에. 그런 역할을 해주는 놈이고, 제가 여러분에게 욕심을 부린다면은 이런 토테백까지 실용적인 액세서리를 하나 매주면은 룩의 완성도가 더 올라가겠죠. 결국 세 번째, 네 번째 이 두 가지 룩의 핵심도 심플한 조합에 넣입한 그래픽 티셔츠와 crop cut outer 하나만으로 그냥 완전히 새로운 룩을 만든다는 게 포인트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짧게 옷장에 처박혀 있는 놈 살리는 시리즈로 한번 또 풀어봤는데, 영상 괜찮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 오늘도 peace!